두둥, 두둥, 용단어!
안녕하세요. 영어 단어 암기에 도움이 되는 용단어입니다. 오늘은 all로 끝나는 단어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은 fall입니다. 가을이 오면 산들이 온통 완전히 울긋불긋해집니다. all은 부사로는 온통, 완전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낙엽이 떨어집니다. 가을은 fall이었죠. 같은 모양이지만 동사로 쓰일 경우 뜻은 떨어지다입니다. 이 뜻을 확장해보면 낙하물, 복수로 쓰면 폭포 또는 감소, 하락이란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가을 운동회를 할 수 있는 좋은 날씨가 됐습니다. 키가 큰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키가 큰 tall입니다. 이 친구는 모든 스포츠 중에서 농구를 좋아하게 됩니다. all은 여기서 모든이란 뜻입니다. 금세 농구와 사랑에 빠집니다. fall이 또 나왔네요. 여기서는 빠지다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fall은 모양은 똑같지만 다양한 뜻으로 쓰입니다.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자주 농구를 합니다. all too는 너무나도 대단히란 표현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농구를 합니다. All days는 매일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말입니다. All day는 하루 종일입니다. All days와 all day 차이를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미친놈이라고 부릅니다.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는 뜻입니다. 그 친구가 농구를 하자고 전화를 합니다. Call, 부르다라는 뜻도 있고 전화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학교 복도에 들어갑니다. 복도는 hall입니다. 복도에 있는 사물함에서 농구공을 꺼냅니다. 공은 ball입니다. 학교 벽에 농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은 wall입니다. 농구를 열심히 하다 보면 넘어지기도 합니다. Fall, 이번에는 넘어지다는 뜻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fall과 all입니다. 이 두 단어는 모양은 같지만 누구와 있냐에 따라 뜻이 달라집니다. 그림과 이야기를 통해 암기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어 단어 암기에 도움이 되는 용단어였습니다. 전체 단어입니다. 그림과 이야기를 이용해서 뜻을 생각해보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뜻을 보시고 단어 스펠링을 떠올려 보세요. 모두 다 all로 끝나는 단어들입니다.